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보험법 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제이 조 보험의 관장과 보험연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보험법에서 다루고 있는 산재보험사업은 원칙적으로 고용노동부 장관이 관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산재보험법에서의 보험사업은 보험의 경영이 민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민영보험이 아니라 국가 또는 공법인이 공동경제적 목적으로 운영하는 공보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보험에는 사회정책의 실현수단으로 운영하는 사회보험과 경영정책의 실현수단으로 운영하는 산업보험 등이 있는데, 산재보험법에서의 보험사업은 사회보험에 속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보험은 보통 국가나 공법인이 운영하고 보험관계자의 사회연대적 사상을 기반으로 해서 보험관계가 법률에 의해서 설정되는 강제보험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따라서 보험료 징수법 제오 조 제삼 항에서는 산재보험법을 적용받는 사업의 사업주는 당연히 산재보험법에 따른 산재보험의 보험가입자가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험기간이 일 년이 넘는 장기의 보험계약에 있어서 보험기간의 시작일로부터 기산한 일 년마다를 보험연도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보험의 가입 단위를 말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계약연도라고도 합니다. 산재보험법에 따른 보험사업의 보험연도는 정부의 회계연도에 따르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국가회계법 제오 조에서는 국가의 회계연도는 매년 일월 일일에 시작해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종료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산재보험법에 따른 보험사업의 보험연도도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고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재보험법 제이 조 보험의 관장과 보험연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산재보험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